그 종류도 다양하다. 이 층에는 신발의 역사를 한눈에 볼 수 있는 역사관이 있다. 내연색은 천팔백오십삼 년 관리들이 조정에서 신는 신발을 만들면서 탄생했다. 황제가 신었던 신발, 여성의 족쇄 전족, 황실의 공주가 신었다던 굽 높은 신발을 볼 수 있었다.
这是这是皇帝穿的靴子，
비단으로 만든 황제가 신었던 신발이라며 방석을 깔고 그 위에 놓는다.
这个都叫龙珠。
이곳에서는 전통 신발을 직접 만들어서 팔고 있다. 이 신발의 명성은 만드는 방법과 정성에 있다. 신발 한 켤레를 만드는데 약 오 일이나 소요된다고 한다. 손에는 세월만큼 단단한 굳은 살이 박혀 있었다. 열일곱 살부터 약 이십오 년간 신발을 만들고 있지만 여전히 그의 바람은 더 잘 만들어서 좋은 신발을 많은 사람에게 신기고 싶다는 그의 장인 정신이 오랫동안 마음에 남았다. 당시 최고의 미식가였던 서태후에게 극찬받은 구부리의 포자 맛이 궁금했다. 포자 가게라고 해서 작고 소박한 느낌을 연상했던 나는 실내에 들어선 순간 세련된 인테리어와 분위기 있는 전통악기 연주, 한눈에도 위생의 철저함이 마음에 들었다. 오랜 전통의 맛은 어떨까?
现在味道怎么样？
嗯，不错，好极了，好极了，好极了。
它的肉比较呃不腻，比较滑一些，嗯，感觉就不像其他的包子那样吃了以后呃非常的油腻，就是这种感觉。
음식 만드는 걸 좀 더 가까이 보고자 주방으로 들어가려 하자 앞을 막아선다.
哎，你好，不好意思，这是我们的操作间，不让进的。操作间为经那个我们非酒店业务人员是不可以进的。这个。
대신 밖에서도 잘 볼 수 있도록 포자 만드는 걸 보여주겠다고 한다.
这是传统传统三鲜。
구부리의 포자는 돼지고기, 새우, 해물 등 신선한 재료를 사용해서 간장과 참기름, 조미료, 파와 생강 가루, 물을 넣어서 소를 만든다고 한다. 그윽한 향과 함께 부드럽고 담백한 맛이 내 입에도 잘 맞았다. 사람들이 길게 줄을 서 있는 곳을 따라가 보니 두부를 튀겨내고 있었다. 일명 썩은 두부라 불리는 초두부다.
当然喜欢了。
오 원 팔 전, 우리 돈으로 약 칠백 원 정도 한다. 야릇한 냄새가 코끝을 찌르는데 중국인들은 너무나 맛있게 먹는다.
好吃，嗯，尝尝。
나에겐 낯익은 호떡이 더 반가웠다. 그러나 우리 호떡과 비슷해 보이는 것은 한병이라고 한다. 우리 호떡과 다른 점은 속에 야채나 고기 등을 넣는 것이다. 노릇하게 구워진 한병이 입안에 군침을 돌게 한다.
啊啊，拍商业广告的啊，哈哈哈哈哈哈，
소리부터 맛있어 보이는 다미전병.
香酥脆的，嗯，是的，哈哈，因为这个传统煎饼嘛，它吃法很单调啊，用这种方法做一下吧，它就变成一种很好的休闲食品。
是的，啊，呃，单调啊，
만드는 과정이 재미있는 서민의 간식 중 하나인 전병. 이것은 주인이 전통 전병을 자신이 개발해서 만든 것이어서 그런지 굉장한 자부심이 느껴졌다.
九块，对，
딸기맛, 초콜릿맛, 여러 가지의 맛을 가미해 입맛에 따라 맛볼 수 있다.
一点都不贵。因为我们那里边是装三袋的，
啊，现现在现在就当半袋。
哪个？马上就好了。
담백하고 기름기도 없고, 음, 그냥 입에서 살살 녹는 듯한 그런 맛이에요. 음. 음.
내친 김에 오늘은 맛기행을 떠나보기로 했다. 베이징의 야식으로 유명한 먹자거리인 구이지에 일명 도깨비 거리로 사람들이 모여든다.
두 개, 우리가 사리 맛있어요. 맛있어요.
한국 여행객들이 얼마나 많이 다녀갔는지 그들은 우리말로 서비스 하나를 외쳐댄다.
老包子嘛，像老娘亲那包子炉。
영국 유학생들의 즐거운 웃음소리가 끊이지 않는다. 벌써 세 그릇째라며 맛있게 먹는 아저씨. 전갈, 귀뚜라미 등 꼬치구이가 인기다. 이 거리엔 중국말보다 손님을 유혹하는 우리의 정겨운 말투와 활기가 넘친다.
조금 담백하고.